안녕하세요. 피부과 전문의 이재인입니다. 꿀은 예로부터 천연 보습제로 불릴 만큼 피부 관리에 많이 쓰여왔습니다. 단순히 달콤한 음식이 아니라 꿀 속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항균 성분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피부를 촉촉하게 지켜주고 염증을 완화하며 피부 노화를 늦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런데 꿀 하나만 바르는 것보다 여기에 이 재료 세 가지를 섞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. 피부톤이 환해지고 각질이 매끈하게 정리되고 자극받은 피부까지 진정되는 거죠. 오늘은 꿀에 넣으면 좋은 세 가지 재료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화면 두 번 누르면 바로 정답이 공개됩니다. 첫 번째는 레몬입니다. 꿀 한 스푼에 레몬즙 몇 방울을 섞어 바르면 비타민C가 피부톤을 맑게 해주고 꿀의 보습력이 피부를 촉촉하게 지켜줍니다. 단 민감성 피부라면 5분 이상 두지 말고 바로 씻어내셔야 합니다. 두 번째는 오트밀 가루입니다. 꿀 2스푼에 잘게 간 오트밀을 섞으면 부드러운 스크럽 팩이 됩니다. 각질 제거와 보습을 동시에 잡을 수 있고 씻어낼 때 가볍게 문질러주면 피부가 매끈해집니다. 세 번째는 알로에 젤입니다. 알로에는 진정 효과가 뛰어나죠. 꿀과 섞으면 자외선에 자극받은 피부의 붉은기를 가라앉히고 수분을 오래 지켜주는 진정 보습 팩이 완성됩니다. 다만 천연 재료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닙니다. 민감한 분들은 반드시 손등에 테스트한 후 사용하시길 권합니다. 오늘은 꿀에 넣으면 효과가 배가 되는 세 가지 재료를 알려드렸습니다. 레몬, 오트밀, 그리고 알로에. 집에서 간단히 실천해 보시고 건강한 피부를 꼭 지켜가시길 바랍니다.